예, 오늘은 예, 귀히 쓰는 그릇이 되려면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김혜영 선교사님의 지금 영상을 우리가 보았습니다마는 그녀는 키가 백삼십사 센티미터의 아주 작은 키죠. 척추의 장애를 지닌 그런 여성입니다. 작은 키 때문인지는 몰라도 그의 별명이 리틀 자이언트, 그러니까 작은 거인이라고 불리우죠. 그는 경상도 상주에서 그 오남매의 맏이로 태어났습니다. 여섯, 일곱 살 때에 어머니가 아주 심한 우울증을 겪게 되지요. 아버지와 늘 싸우고 이 가정이 이제 부부간에 불화가 되고 또 폭력이 오고 가는 가운데에 그 어머니는 이 첫째 딸인 이 김혜영 자매에게 계속해서 아주 무서운 말들을, 폭언들을 쏟아내고 스트레스를 다 풀어냈던 것이지요. 그리고 열네 살 때에 아버지가 다섯 형제를 남겨놓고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립니다. 에, 그리고 나서 열네 살 때에 집을 나갑니다. 집을 나가서 막 초등학교 졸업하는 그 작은 여학생, 그 여학생이 남의 집에서 더부리살이하면서 식모살이로 연명을 하지요. 에, 월급 삼만 원을 받고 그렇게 연거, 에, 에, 식모살이를 합니다. 그리고 그러던 중에 직업훈련원에서 먹여주면서 훈련시키는 그런 곳이 있다고 해서 그 직업훈련원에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서 편물 기술을 그가 이제 배우게 되는 것이죠. 하루에 열네 시간씩 이 편물을 직조하는 훈련을 받는데 초등학교 얼마 졸업하지 않은 어린아이가 얼마나 많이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너무나도 감사한 것은 이 훈련원에 있을 때 훈련원 선생님의 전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교회를 다니게 됐는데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누가 종교가 무엇이냐 그러면은 자기가 어렸을 때 자신교다, 자신교다 그랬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부모도 믿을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를 이제 선생님이 믿으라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주 그 반응이 시원치 않았다고 그럽니다. 자꾸 미루고 교회를 안 나가니까 이 선생님이 어느 날 와서 거의 눈물을 흘리면서 이야기하시더라는 거예요. 김혜영, 어, 네가 정말 예수님을 알았으면 좋겠는데, 정말 나와 같이 교회에 나갔으면 좋겠는데 네가 예수를 알지 못하고 교회에 나가지 않으니까 내 마음이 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내 영혼이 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너를 생각하니까 내 마음이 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김영이라는 어린아이가요, 이 소리에 듣고 넘어간 거예요. 자기는 어렸을 때 부모에게 다 버림받았잖아요. 누구에든지 믿을 수 없는 거예요. 자기 자신밖에 믿을 수 없었는데 누군가 자기를 위해서 눈물을 흘려주고 마음을 써주고 그의 영혼에 아프다라고 하는 말을 처음 들어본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교회 나간 거예요. 교회 나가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니까 그때부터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물론 어려운 삶이 계속이 되었습니다만은 그 어린아이가 열네 시간 동안 일하다고 들어와 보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교회로 갑니다. 교회로 가서 두 시간 동안 계속해서 예, 울부짖는 거예요. 울부짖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게 아니라 너무 몸이 아프고 힘들어서 운 거예요. 다른 사람은 기도한 줄 알았는데 그러면서 밤을 새워가면서 울부짖고 기도하고 그렇게 칠 개월, 팔 개월을 그렇게 보냈다고 합니다. 이분이 이제 편물 이 기능을 잘 배워가지고 나중에는 스무 살 되던 해에 세계 장애인대회에 나아가서 편물 부분에 세계 일 위를 했어요. 그만큼 기술이 아주 좋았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서 그 편물 직업, 편물을 이제 가공하는 일들을 가지고 자기의 생업을 살아가면서 이제 삶도 지금 안정되어 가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음성이 들리시더라는 거예요. 왜 너는 다른 사람들이 사는 길로만 가려고 하느냐? 돈 많이 벌고 안정되고 왜 그런 길로만 가려고 하느냐? 모든 사람들이 그런 길로 가려고 하는데 너는 좀 달라야 되지 않느냐? 이런 마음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스물네 살 때에 편물교사로 아프리카 선교 보츠와나라고 하는 곳에 가게 되지요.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십사 년간 이 편물교사로서 학교를 안정화시키는 거예요. 같이 갔던 많은 분들이 삼 년, 사 년을 버티지 못하고 다 가버렸는데 자기는 십사 년 동안 그곳에 지키면서 직업교육을 시키면서 선교사 사역을 감당을 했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의 나이 서른여섯 살 때에 미국 콜롬비아 대학교의 석사 과정을 밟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국제사회복지사, 복지사가 되어서 지금도 활동하고 있는 그런 여인입니다. 여러분, 김혜영 씨는 정신질환을 앓은 어머니 밑에 살았습니다. 아까 영상에서 보듯이 어머니는 왜 낳았느냐, 나가서 죽어라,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어머니에게 엄청난 학대를 받았지요. 그리고 술에 취해서 자신을 벽에 내던져서 자기가 평생 불구자로 있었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열네 살 때 스스로 자살해버린 그 아버지 밑에서 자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불행의 틈바구니 속에서 살아왔던 그, 그녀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아프리카 자원봉사자로 나가서 십사 년 동안의 선교활동 자원봉사를 하게 되고 지금 국제사회 복지사가 되어서 세계 곳곳에서 이 선교 활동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그녀는 우리 한국에서 유행하는 말처럼 금수저가 아니라 흙수저로 물, 흙수저를 물고 태어난 사람이에요. 지지리도 가난했고요. 자기를 학대하는 부모 밑에서 자랐지요. 너무너무 열악한 환경 속에서 자랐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이 큰 집에 다양한 그릇이 있다고 그랬어요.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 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녀는 질그릇 인생이었어요. 질그릇도요, 거의 깨어져서 쓸모없는 질그릇, 그 인생으로 태어난 거예요. 그런데 김혜영 씨가 오늘날 사람들에게 박수받고 존경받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됐다라는 거죠. 무엇 때문일까요? 그의 보잘것없는 키와 인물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깨어진 그릇이라고 할지라도, 질그릇이라고 할지라도 그 그릇 속에 담겨져 있는 삶에 대한 비전과 열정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오늘 하루의 삶을 마지막 날처럼 살아보겠다고 그렇게 결심하고 결단했던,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하루하루의 삶을 버티고 살았던 그녀의 삶의 모습, 그 삶의 모습이 아름답기 때문에 가치 없어 보이는 그의 그릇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를 담은 찬란함으로 인해서 박수받은 인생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릇의 가치는 무엇을 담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금수저로 태어나도요, 그것이 오히려 그 인생을 어그러지게 만드는 경우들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볼 수 있어요. 한국의 금수저로 태어난 그 수많은 사람들 보세요. 오히려 금수저로 태어났기 때문에 자신도 망가지지만 사회에, 사회도 같이 어그러지게 망가지게 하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흙수저로 태어나다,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얼마든지 귀하게 쓰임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귀한 금그릇도요, 그 안에 독약을 담고 있으면 독그릇이 되는 겁니다. 천한 그릇도 보약을 담고 있으면은 보약 그릇이 되는 거죠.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내가 담고 있느냐. 그것이 그릇의 가치를 높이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보배를 질그릇에 담, 담았나니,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보잘것없는 질그릇과 같은 인생이라는 거예요. 깨어지기 쉽고 아무데나 흔하게 있는 그런 질그릇 같은 우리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인생의 그 질그릇 같은 인생에 무엇이 담겼어요? 보배가 담겼다는 거예요. 복음이 담겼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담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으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살려내고 자유케 하는 빛나는 보배를 지는 보배 그릇이 되었다. 그게 우리다. 우리는 보배를 담는 그릇으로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처럼 귀히 주님께서는 그릇이 되어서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그릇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요? 그 인생이 가치 있는 인생이거든요. 보람된 인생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인생을 살려고 하면은 이십일 절 상반절에 보시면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하면 그랬어요. 그러면 이런 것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내용의 말씀인 거지요. 먼저 여러분, 귀히 쓰는 인생, 그릇 인생이 될 수 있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십사 절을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십사 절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아멘. 굉장히 말하자면 프랙티컬한 어떤 그 지침을 주는 거예요. 이 하나님께 귀히 쓰는 그릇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우리의 입을 조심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말다툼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은 중요하지 않은 세세한 일들 가지고 서로 논쟁을 벌이지 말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 논쟁을 벌이는 것은 말씀해 보세요. 조금도 유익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듣는 사람들의 믿음을 망치게 하는 거예요. 그런 논쟁거리를 벌이게 되고 그 논쟁거리를 듣는 사람조차도 사실은 죄 짓는 자리에 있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우리 삶에 이런 논쟁이 생기고 말다툼이 하게 되는 원인에 대해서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에서 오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말씀하냐면, 누구든지 바른 말, 바른 말이 어떤 말이냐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게 되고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에 말다툼이 일어나는 그 원인이 뭐예요? 첫 번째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바른 말이 우리 가운데 없는 거예요. 바른 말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지 않을 때.
그리고 경건에 관한 교훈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닮으려고 하는 우리의 경건의 훈련의 그 모습이 그 가운데 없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우리 연약한 인간 본성은 변론을 좋아하게 됐다는 거예요. 언쟁을 좋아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변론과 언쟁 속에 들어가면 무엇이 마음에 도사리고 있냐면 마음이 부패해진다는 거예요. 악한 생각을 품게 된다는 거예요. 투기와 비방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일어나냐? 다툼이 일어난다. 그렇게 이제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솝우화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헤라클레스가 아주 좁디 좁은 길을 이렇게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땅 위에 걸어가면서 보니까 사과처럼 생긴 것이 앞에 딱 있으니까 그것을 보고 이 발로 으깨려고 발로 확 으깨버렸어요. 그런데 그것이 으깨니까 조금 했던 것이 두 배로 확 부푸는 거예요. 그래서 이 깜짝 놀라가지고 더 세게 밟고 이제는 몽둥이로 <laughs> 막 친 거예요. 그러자 그것이 더 크게 부풀더니 좁은 길에 길을 확 막아버린 거예요. 자, 이 헤라클레스는 놀라서 어쩔 줄을 모르는 거지. 멘붕 상태가 온 거예요. 그때 아테네가 나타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라버니, 그만두십시오. 그것은 말다툼과 불화입니다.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처음 그대로 머물러 있지만은 건드리기만 하면 이렇게 부풀어 오르거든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말다툼, 변, 변론에 휘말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동조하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동조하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 믿음도 망하게 되는 거예요. 함께 죄 짓는 자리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는 자리로 들어가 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바닥에 서로 마주쳐야 손이 마주치지 않습니까? 마주치지 않으면 손이, 이 손바닥에 소리가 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응대하지 않는 거예요. 그 자리를 피하든지 화제를 바꾸든지 말다툼에 말을 지혜롭게 차단을 하든지 단호하게 차단을 하든지 경우에 맞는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에 보면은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는 게 얼마나 이 소중한 이야기예요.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휘말리지 않게 하는 거예요. 왜 이게 중요합니까? 우리의 영을 지키는 거예요. 우리의 영을 지키기 위해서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휘말리게 되면 내가 죄악을 짓는 자리로 같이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잠언 십 장 십일 절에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참 무서운 말이죠. 같은 사람의 입이지만은 생명을 탄생시키는 샘이 되기도 하고 죽음과 파괴와 신음소리를 내는 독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여러분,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요, 그분의 생각을 알 수가 있어요. 한 한 시간 넘게 또 오랫동안 이야기하면서 하면 그 사람의 생각을 알게 돼요. 말하다 보면. 그 사람의 생각을 안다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을 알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마음에서, 그 생각에서 말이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믿음이 바로 서지 못하게 되면 그 말이 세상적인 언어들이 굉장히 많이 튀어나와요. 인간 본성에서, 연약한 본성에서 튀어나온 대로 막 튀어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믿음이 성숙해져서 믿음의 말을 하게 되면 우리 언어 자체가 달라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바뀌어지면, 우리의 속사람이 바뀌어지면은 믿음의 언어가 반드시 바뀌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믿음의 언어가 바뀌면은 삶이 바뀝니다. 삶이 변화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에서 나오는 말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설명할 수 있는 좋은 구약의 예가 바로 우리 가나안 정탐꾼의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너무 잘 아시지요? 여러분, 열 명의 정탐꾼은 와가지고 부정적인 보고를 하잖아요. 우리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그들과 비교해서 우리는 메뚜기와 같습니다. 전혀 싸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절망적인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가만히 그들이 보고하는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되면요, 세상적인 눈으로 보게 되면 굉장히 합리적인 말이에요. 있는 그대로 이야기한 거예요. 이건 비교가 안 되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보편적인 말이에요. 이성적인 말이에요. 이성적인 판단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성경은 그들의 말은 믿음에서 나온 말이 아니다 그랬어요. 악평하는 말이다 그랬어요. 그 악평하는 말이 믿음에서 나오지 않는 말이 어떻게 됩니까? 온 백성들 사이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잖아요. 부정적인 말이 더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막 원망을 하잖아요. 그래서 뭐라 합니까? 왜 우리를 이 광야로 인도해 내느냐? 우리 차라리 애굽에 살면서 종살이지만은 거기서 먹고 살 때가 우리 좋았는데 왜 우리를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을 원망하잖아요. 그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냐? 민수기 십사 장에 보시니까 뭐라고 하시냐면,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내가 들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참 어떻게 보면 무서운 말씀이시죠. 여러분, 우리의 결국을 잘 알지 않습니까? 결국 부정적인 보고만 열 명의 정탐꾼들이죠. 그들의 영향을 받은, 그래서 광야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이라고 말했던 백성들은 어떻게 돼요? 그의 말대로 돼버리잖아요. 광야에서 그대로 죽어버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라고 외쳤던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 언어 생활은요, 이 부메랑의 법칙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칙이기도 하고요, 이 자연의 법칙이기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누에고치가 입에서 실을 쫙쫙 풀어내잖아요. 그래서 자기 집을 짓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사람은 자신의 입으로 하는 말에 의해서 자신의 인생의 집을 짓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집을 잘 지어야 될 줄로 압니다. 여러분, 믿음의 집을 믿음의 집을 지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말을 하심으로 믿음의 인생의 집을 짓고, 소망의 말을 하심으로 소망의 집을 짓고, 사랑의 말을 함으로 사랑의 집을 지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다음으로 귀히 쓰는 인생 그릇이 되려면은 이 진리의 말씀에 온전히 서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죠. 십오 절입니다. 우리 십오 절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아멘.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라. 옳게 분별하다라고 하는 헬라어 원어는 오르도토문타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는데, 이것은 곧다, 곧은이라고 하는 뜻의 오르도스하고 절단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진 템노의 합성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어의 뜻대로 하면은 옳게 분별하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석공이 대리석을 반듯하게 자르듯이 하는 거예요. 농부가 쟁기로 밭을 삐뚤삐뚤하게 하지 않잖아요. 곧바로 하듯이 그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경주자가 규칙대로 달리듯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나가지 아니하고 빗나가지 아니하고 바르게 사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님 강하고 담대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팔 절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가 율법을 지켜 행하라 그랬어요. 좌우로 치우치지 말라 그랬어요. 그리고 율법책을 주야로 묵상하라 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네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아전인수란 말 아시지요? 제 눈에 물대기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왜곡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뜻에 맞도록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맞도록 나의 뜻을 그 가운데 맞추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되게 하는 거죠.
여러분 혹시 말씀에 편식이 있으십니까? 듣기 좋은 말씀, 먹기 좋은 말씀만 붙잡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가? 여러분, 진리의 말씀에 언제나 우리의 자신들을 비추어 보아서 그 말씀이 말씀하여 주시는 대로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부끄러울 것 없는 그런 일꾼들이 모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이렇게 권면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 때문이냐면 그것이 바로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그 배경이 나와 있는 거죠. 디모데전서에서도 바울은 허망한 이야기, 허탄한 이야기, 변론과 언쟁을 일삼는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고 물리치도록 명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디모데후서를 쓰는 때, 그러니까 삼, 사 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문제가 그대로 에베소 교회에 남아있는 거예요. 여전히 성도들을 교묘한 변론과 달변으로 미혹하는 그런 거짓 교사들, 이단의 사람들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들 중에 대표자들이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는데 누구냐면 십칠 절에 보시면 후메내오와 빌레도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들은 누구냐면 십육 절에 보시면 망령되고 헛된 말을 하는 자들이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 헛된 말 때문에 어때요? 십칠 절에 보면은 그들의 부정적인 영향이 악성 종양처럼 확 퍼져나갔다 그러죠. 그들의 주장은 무엇입니까? 십팔 절에 보시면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거든요. 그 거짓 교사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당시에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에요. 영지주의 사상에 빠져서 물들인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물질 세계는 악하고 영적인 세계는 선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인간의 육은, 이 육체 덩어리는 악하고 영만이 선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육체는 영혼의 무덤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있어서 구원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영혼이 육체에서 벗어나는 것을 구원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스스로 목숨을 끊는 자살이 미덕이다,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육체의 부활을 부정한 거예요. 그래서 본문 십팔 절에 그들은 무엇이라고 주장한다고 그랬어요? 부활은 이미 지나갔다 주장하는 거예요. 부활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부활도 부정하고 성도들의 부활도 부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라는 몸을, 그리스도는 예수라고 하는 몸을 빌려서 머물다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육체를 떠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진리의 말씀에 확고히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을 부정하면요, 기독교의 모든 진리가 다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가 믿고 있는 모든 것이 다 헛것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기독교의 모든 진리는 어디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부활하신 사건에 근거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거든요. 여러분, 당시에 영지주의자들이 영향을 미쳤습니다만은 지금까지도 보면은 이 이단들의 역사가 얼마나 지금 거치게 나온지를 몰라요. 근데 이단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교주들을 보면 자기는 직통 계시를 받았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특별한 계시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똑바로 해석하지 않고 자기가 받은 계시를 중심으로 해서 성경의 모든 말씀을 꽉 꿰어 맞추는 거예요. 꿰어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 그 자체보다도 자기가 계시 받은 그 말씀, 그 해석을 더 중요시 여기는 거죠. 성경 말씀보다 자기의 말을 그래서 더 의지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이단의 특징, 이단의 특징들이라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천부교 교주인 박태선이라고 하는 분, 한국교회 이단 중에서 굉장히 악영향을 미쳤던 분 아닙니까? 원래 이분은요, 남, 남대문교회 집사였고 창동교회 장로까지 된 사람이에요. 삼각산 기도원인가요? 거기서 놀라운 은혜를 체험합니다. 그래서 신유 집회를 열어서 놀라운 치유의 이적을 벌이죠. 그러다가 사탄의 미혹에 넘어져서 교만한, 그래서 이단의 괴수가 되어버려요. 자신을 감람나무다, 동방의 의인이다, 참 구세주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결국에 천구백팔십 년 일월 일일부터 자신을 뭐라고 그러냐면 자기가 새 하나님이다 그래요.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버려요. 지금도 한국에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 신천지 교주 이만희는 이렇게 스스로 이야기해요. 저는 스스로 온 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대언자의, 대언의 사자로 교회를 위해서 자기가 보냄받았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초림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재림 때, 자신이 재림 때 약속된 목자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신이 그러니까 뭐예요? 보혜사라는 거예요. 자기가 재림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적인 삶에 얼마나 많이 이렇게 영향을 주고 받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무엇보다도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말씀의 종이 되어야 될 줄로 압니다. 그, 어, 그 종이 되었던 대표적인 사람이 어느 성도들이냐면요, 베레아 교회의 성도들이었어요. 이 베레아 성도들은 어떤 분이었냐면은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베레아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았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것이 그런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는 자다 그랬어요. 날마다 성경을 묵상하고 상고하는 자다. 말씀을 간절히 사모함으로 받고 그 받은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고 상고하는 자들이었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여러분 말씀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사람 붙드지 마세요. 진리의 말씀에서 문제 해결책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에 의지해서 기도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사단의 이론과 궤계를 깨뜨릴 수 있는 날카로운 말씀의 종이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감찰하신다. 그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내 안에 오면, 내 가운데 오면 내 생각과 마음과 뜻을 감찰해요. 그러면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복음의 믿음의 언어가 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쓰시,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되어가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귀히 쓰는 인생이 되려면은 우리 자신의 내면을 깨끗이 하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쓸데없는 논쟁, 그 논쟁에서 어, 예, 빠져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여 주시는가. 더 중요한 것은 복음의 진리죠. 십자가의 신앙, 부활 신앙을 굳건히 지키면서 우리의 구원의 확신을 갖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리고 영적으로 깨어서 마귀의 올무에 붙잡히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님께만 사로잡힌 백성이 되어서 귀히 쓰임받는 보람되고 가치 있는 인생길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